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오늘의 홍고리즘! 하, 요즘 기름값이 연일 갱신되고 있습니다. 조만간 전국 휘발유 가격이 이천 원대를 넘을 것 같은데요. 하, 진짜 <laughs> 차 타기가 점점 무서워지네요. 역시 지금 같은 고유가 시대에는 연비 좋은 차가 짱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짜 만약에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팰리세이드는 연비가 최대 단점으로 지적이 되어 온 만큼 다시 한번 빅히트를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모하비를 비롯한 경쟁 차종들이 디젤 규제와 또 이제 요소수 대란으로 난항을 겪었던 만큼 구매층의 대규모 이동도 예상이 됩니다. 올해 오월로 점쳐지는 페리 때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를 볼 수 있을지, 나온다면 어떻게 나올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팰리세이드에 하이브리드를 추가하는 방법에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세대 하이브리드 적용, 두 번째는 삼 세대 하이브리드 적용, 세 번째는 얼마 전 발표된 디젤 하브 기술 적용, 네 번째로는 플랫폼의 변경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각각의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과거 그랜저 아이지와 케이 세븐에 적용되었던 이 세대 하이브리드를 탑재하는 방법입니다. 현재 팰리세이드도 그랜저 아이지와 케이 세븐과 동일한 이 세대 플랫폼을 쓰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방법인데요. 근데 이거는 삼 점 팔 리터 엔진 모델을 대상으로 시도할 수 있습니다. 삼 점 팔 엔진 자체가 꽤 크기 때문에 엔진과 연료 탱크를 제거한다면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배터리를 이식할 공간이 생긴다는 건데요. 다만 이 세대 하이브리드의 엔진인 이 점 사 엔진이 배기량만 높고 출력이 낮은 만큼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케이 팔을 비롯해서 산타페, 소렌토 등 다방면으로 활용 중인 삼 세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를 적용시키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뭐 새롭게 개발하는 게 아니니까 비용 면에서는 효율이 좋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 일 점 육 터보 하브가 펠리같이 덩치가 큰 차에 얹혀진 적이 없었고 플랫폼도 다르기 때문에 이식이 쉬울 것 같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팰리세이드가 산타페 소렌토보다 약 백칠십 킬로미터나 더 나가는 만큼 출력도 부족할 것 같은데요. 따라서 백팔십 마력인 일 점 육 터보 엔진을 무리가 가지 않은 선에서 튠업해서 이백 마력 정도까지는 올려야 되고요. 거기에 모터로 육십 마력 정도만 보강이 된다면은 적당하게 출력은 맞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케이 팔이나 산타페 소렌토를 타봤을 때도 느꼈지만 뭐 이 정도 수치가 일상 영역에서는 부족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또 막 넉넉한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에서 개발한 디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카이아는 일 톤 트럭을 기반으로 하는 디젤 하이브리드 기술을 개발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에 제주도에서 테스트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디젤 엔진보다 연비를 삼십 퍼센트나 향상시키지만 대기오염과 소음은 감소되는 점이 혁신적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용화도 쉽기 때문에 기존 디젤차에 적용할 때 개조 비용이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이 기술의 연구가 조금 더 진행이 된다면은 에스유브이나 승용차에도 적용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거는 노후 경유차 타시는 분들에게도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플랫폼의 변경입니다. 아니, 풀 체인지도 아니고 페이스리프트인데 플랫폼을 바꾸는 게 말이 돼? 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 년 사 세대 산타페 페리 때 삼 세대 플랫폼의 교체가 있었습니다. 산타페도 한 걸 보면은 뭐 팰리세이드도 하지 말란 법은 없는 거죠. 만약에 플랫폼을 삼 세대로 교체한다면은 굉장히 많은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플랫폼 이야기 좀 잠깐 하고 넘어갈게요. 팰리세이드는 이 세대 엔투 플랫폼을 쓰고 있습니다. 이 이 세대 엔투 플랫폼은 소나타 엘에프와 그랜저 아이지에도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동시대 사용된 이 세대 하이브리드 탑재가 용이한 상태인데요. 다만 이 이 세대 하부 powertrain은 출력이 좀 모자랍니다. 현재 팰리세이드가 이백구십오 마력이니까 적어도 이 근접치는 나와야지 셈이 될 것 같은데요. 만약 삼 세대 플랫폼인 엔쓰리로 교체가 된다고 한다면 당장의 선택권은 네 가지로 늘어나게 됩니다. 물론 후륜구동 전용인 이 삼 점 오 리터 마일드 하부 엔진을 제외하고 마력이 딸리는 자연흡기 엔진도 빼보면 이 실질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일 점 육 터보 엔진밖에 선택권이 남진 않긴 합니다. 자, 그래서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시대적 흐름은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이제는 하이브리드에 대한 친환경 혜택이 상당히 사라진 만큼 까다롭게 맞출 연비 기준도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시장의 니즈만 읽으면은 된다라는 뜻인데요. 특히 powertrain의 종류가 많은 현대 입장에선 조합만 잘 해낸다면은 현실화도 쉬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현대기아 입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방안으로 홍시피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표는 현대기아가 보유한 엔진 리스트입니다. 먼저 일 점 육이랑 이 점 영대의 자연흡기 계열은 백육십 마력도 안 되니까 빼고요. 일 점 육 터보는 디튠하고 모터 더해도 이백삼십 마력이니까 이건 또 매번 쥐어 짜내야 될 건데 이러면 또 내구성이 걱정이 되죠. 그럼 일 점 육 터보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내놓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실제로 양산 중에 있습니다. 일 점 육 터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산타페 소렌토의 수출형에 적용이 돼서 해외에서는 반응이 좋습니다. 근데 이 해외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보조금이 아직 나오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보조금이 없어졌기 때문에 내연기관 대비 가격이 너무 비싸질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일 점 육 터보도 빼고 남은 거 중에서 마력순으로 보자면은 삼 점 팔급과 이 점 이 터보, 이 점 오 터보가 유력해 보이는데요. 그럼 엔진은 뭐 골랐다고 치고 조합이 가능한 미션을 봐야 됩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조합이 가능한 미션 중에서 이 토크를 견딜 수 있는 미션이라면은 현대파워텍을 인수합병한 현대트랜시스가 있습니다. 바로 이 팔 단 하이브리드 변속기가 개발 완료된 상태인데요. 이 미션은 이론상으로는 이 점 오 터보 엔진의 토크를 견딜 수 있고 실제 적용 테스트 중이라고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반 powertrain으로 먼저 출시한 후에 이 테스트가 끝난 후 하이브리드를 출시하는 수순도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요. 만약 이대로 이 점 오 터보 엔진 기반으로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된다면은 엔진 이백팔십일 마력에 모터 사십이 마력이 더해져서 총 삼백이십삼 마력으로 연비와 출력 모두 잡는 팰리세이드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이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된다면은 아예 엔 쓰리, 그러니까 삼 세대 플랫폼으로 변경이 된다는 뜻이니까요. 도요타의 뭐 라브포처럼 이륜은 뭐 하부 엔진만 쓰고 에이더블유디는 후륜의 모터를 따로 두고 굴리면서 자연스럽게 이 센터 터널도 없어진 에이더블유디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 쓰리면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카니발에도 이 하부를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된다면은 펠리와 카니발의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정말 꿈만 같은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뭐 좋긴 한데 가격이 비싸면 안 되니까 희망 가격 예상도 해보겠습니다. 시작가 기준으로 보자면은 현재 가격 포지션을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친환경차 시대의 이 포석으로 시작되는 차인 만큼 보급을 위해서는 격차를 크게 벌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 가솔린 기준으로 보자면은 현재 수준에서 약 십 퍼센트 내외로 상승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공상이 좀 길었네요. 그래도 펠리도 언제까지 요소수만 쓸 수 없고 또 분명 친환경화 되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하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반쪽짜리 하이브리드라도 나오기는 할 것 같습니다. 가솔린은 최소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부가 들어가거나 또 최악의 경우 지비팔십에 들어가는 삼백사 마력짜리 엔진으로 입을 씻을 것 같기도 한데요. 디젤은 아까 말씀드린 신기술 외에는 딱히 방법은 없어 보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옵션도 살짝 예상을 해보자면은 디지털 계기판이 더 커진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이 하이엔드 버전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와 같은 십이 인치 터치 스크린이 탑재될 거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에 대한 가능성 타진을 해보았습니다. 펠리와 이 카니발이 하부가 나온다면은 와, 진짜 다시 생각해봐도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은 조합입니다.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는 올해 오월에서 유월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팰리세이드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들어온다면 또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